불의의 사고로 산업재해를 입은 장애인들이 많은데요. 아산의 한 복지관에선 장애인들의 사회 적응을 돕기 위한 뜻깊은 프로그램이 운영돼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산에 있는 재활운동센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몸에 맞는 운동법을 배웁니다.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장애로 인해 체형의 변화가 일어난 참가자들에겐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이렇게 드려도 일반적으로 보는 거와 많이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바른 똑바른 자세, 그 상태에서 자기가 원하는 근육을 움직이게 되면은 재활운동이나 교정운동에 대해서 효과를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과 아산시 장애인복지관이 마련한 산재장애인 사회적응 프로그램입니다. 일명 나를 찾아가는 여행으로 천안과 아산 지역 산재장애인 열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 달 동안 재활운동과 스트레스 관리, 심리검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사회적응 능력을 높입니다.
저 자신 몰랐던 거 이런 거를 많이 깨닫게 되고요. 몰랐던 점을 많이 알게 되고 또 나 자신도 이렇게 생각 돌아보는 시간도 되고 다양하게 프로그램이 너무 유익했어요, 저한테는.
복지관은 장애인들의 성공적인 사회 복귀를 위해 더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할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송용환입니다.